그래서 제가 오늘 뭐 차트 설명을 제 책도 있고 그래서 차트를 설명을 하고 이렇게 표지도 여기 우리 우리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네.
아, 네네.
그랬는데요. 차트는요. 차트는 우리들의 심리가 나와 있는 그림입니다. 제가 지금 시황 얘기하고 이런 말씀 드렸는데 시황이 상투는요, 모두 다 군중들이 쏠림 현상이 나타나면서 모두 다 열광할 때가 항상 상투였어요. 바닥은 모두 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교수님 말씀하신
네, 던질 때.
반토막의 공포.
대로 밑에 던질 때가 공포, 공포스러울 때가 바닥인 거고 네. 그렇거든요. 그래서 뭐 군중의 반대로 해라라는 이론도 있고 그렇게 하지만 근데 내가, 내가 그 군중에 속해 있는데 내가 어떻게 군중에 반대로 합니까? 이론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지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미리 생각하고 있어야지만 있어야지만 어느 정도 준비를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심리가 반영이 돼서 투영된 것들이 이렇게 차트로 어떤 건 양봉이고 어떤 건 음봉이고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투자 심리가 차트로 표현이 돼 있는 거군요.
예, 차트를 보면서 이런 예전에 이랬어요. 이동평균선 얘기하고 뭐 그 보조지표들 막 얘기하면서 매수 신호 나오면 사고 매도 신호 나오면 팔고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거 여러분 해보시면요, 안 맞아요.
음, 음, 음.
<laughs> 안 맞아요. 왜 안 맞냐면요. 어, 차트, 모든 차트의 매수 신호는 주가가 오르면 매수 신호가 나오고 주가가 빠지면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아. 사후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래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주식은 사후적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린 꼭지에 팔고 싶잖아.
사전적으로, 사전적으로 올라갈 만한 주식을 사고 싶은 거고 네. 내려갈 것 같으면 미리 팔고 싶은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그 전에 인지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모든 차트는 사후적으로 나온다. 음. 이게 이제 차트의 제한적인 단점입니다. 그걸 인식을 하고서 차트를 좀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걸 좀 달라 그랬습니다.
네.
이걸로 다 설명할 수가 없어서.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거는 어떤 그림이냐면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떨어졌다가 하는 이 흐름을 말, 흐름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있고, 이건 오 일 이동평균선이고, 이건 이십일 이동평균선이고, 봉과 이동평균선이 있는 거거든요. 그 차, 종목들을 보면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도 있고, 이렇게 내려오는 종목도 있고, 그냥 안 이러고 있는 종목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
네. 어. 네.
이거는 지금 요걸 그린 거예요. 이, 이걸 도식화한 거지, 이게 그냥 제가 인위적으로 그린 게 아니고 이렇게 도식화했다는 거예요. 삼성전자, 오늘 삼성전자를 그냥 하나만 딱 하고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요. 이렇게 삼성전자가 있으면은 삼성전자의 지금 이건 현재 일봉이거든요. 그럼 삼성전자의 일봉을 보면은 이렇게 차트를 본다면 어떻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쭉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내려다가 이번에 확 내렸다가 요만큼 올라 있죠.
네.
그러면 주가가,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는 동안에는 음봉이 발생하면서 내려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음봉. 사람들이 많이 파니까. 그러니까 파니까 사니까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요. 어렵게 차트라고 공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네. 정말 모르.
사람들이 팔고 싶으니까, 파는 사람이 많으니까 떨어졌겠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떨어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양봉이 나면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네.
왜 올라간 겁니까? 지금, 그럼요.
사는 사람이 생기는 거죠. 이게 이제 저점이다 싶으니까 사는 거죠.
사는 사람 생긴 거예요. 예, 사는 사람 생긴 거예요.
어.
근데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이날, 예를 들어서 이날도 백만 주가 거래가 됐어요.
네.
거래량이. 이날도 백만 주가 거래량이 백만 주가 됐어요.
네.
그러면 이날은 많이 팔고 이날은 많이 산 건가요? 아니죠. 똑같이 백만 주잖아요.
똑같이 팔고 똑같이 샀죠.
네.
이날도 판 사람도 백만 주고 산 사람도 백만 주예요.
네네.
이날도 똑같이 판 사람도 백만 주고 산 사람도 백만 주거든요.
그렇죠.
근데 왜 이날은 똑같은 거래량인데 이게 빠지고 이날은 올랐느냐? 이게 핵심이에요. 왜요?
아, 사고 판 사람이 동시에 생기니까. 예.
예, 총, 이게 오십만 주, 오십만 주 더한 게 아니고 총, 총이 백만 주인 거예요.
그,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산 사람 판 사람은 똑같이 있는 겁니다.
네네.
근데 왜 어떤 날은 빠지고 어떤 날은 올랐냐? 이날은 판 사람들이 가격을 내려서 판 거예요. 이날은 판 사람들이, 판 사람들이 팔더라도 산 사람들이 가격을 올리면서 산 거예요.
아.
그걸만 읽어내면 되는 거예요. 얘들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지금 가격을 올려서라도 더 사고 싶은 상황이냐, 아니면은 그냥 가격을 올리기 싫고 그냥 제 저가에 사고 싶으면 하는 거냐, 오늘은.
음. 음.
또 어떤 날은, 어떤 날은 팔긴 파는데, 아, 올라오면 팔고 올라오면 팔고 이런 날 있거든요.
네네.
이렇게 파는 거냐, 아니면 그냥 급히 뭔가 지금 악재가 있는 것처럼 막 밑으로 던지면서 파느냐, 이거를 읽는 거예요.
예, 예. 어.
그걸 읽는 건데, 그게 읽는 게 이제 장중에도 있지만, 장중까지 하면 좀 복잡 어려워지니까, 그게 이게 음봉과 양봉이라는 거예요. 음봉과 양봉. 그러면 이때까지는 매도하고 싶은 사람이 가격을 아래서 팔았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선생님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누군가 사가지고 가격을 올리면서 산 거거든요. 이렇게요. 네. 올리면서. 얘들의 힘, 이들이 왜 이날 올려서 샀을까요? 얘는 돈 벌기 위해서 들어온 거잖아요. 얘들이 얼마나 강한 애들이 들어왔냐. 그럼 얘들이 여기까지 올릴 수도 있고 요만큼뿐이 못 올릴 수도 있고 그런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이들의 힘에 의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주가는 이들의 힘에 의해서. 이걸 소위 얘기하는 외국인이냐 연기금이냐 막 이렇게 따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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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관이냐 뭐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는 거죠.
예, 예, 예.
개인들이 올릴 수도 있고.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개별 종목의 조그만 종목은 개인들의 뭐 부티크라든지 전문 투자자들 힘으로도 움직, 움직이거든요. 막 백억, 이백억이면 되니까.
네. 네.
근데 삼성전자를 백억, 이백억으로 못 올리잖아요.
그럴 수가 없죠.
그러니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들어와야지만 얘가 힘이 들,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영향을 굉장히 받는 주, 많이 받는 주식이군요. 그렇게 삼성전자 이런 걸.
일, 그렇죠. 예, 삼성전자는 더더욱 그렇고 개별 종목은 더더욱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금 이제 부연 설명을 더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만큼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 여기서부터는 계속 가격을 올리면서 산 거지 않습니까? 네. 가격을 올리면서 샀잖아요.
네.
통상적으로 가격을 올리면서 사는데 판 사람이 굉장히 많다 하고 그냥 이론적으로 말씀드려볼게요. 한 사람이 샀다고 쳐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한 사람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격에 샀으면, 이만큼 샀으면 이 사람의 평균 가격은 똑같이, 똑같은 수량으로 계속 샀다면 이 정도가 되죠.
네.
네.
이 정도가 이 사람 평균 가격이잖아요. 이 사람 평균 가격이 여긴데 이 주가가 올라갔다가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 또 내려올 거 아닙니까?
네.
이 사람 평균 가격 아래로 떨어지면 이 산 사람들의 힘이 약하거나 더 센 매도자가 나타난 거죠. 이 밑으로 떨어지면. 그래서 추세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애들은 요만큼 올랐다가 조정을 보이더라도 이 밑으로 안 빠지고 터닝하고 음. 이 밑으로 안 빠지고 터닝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들이 힘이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올라갈 때 이거 다시 그려볼게요. 이만큼 올라가면 얘들이 평균 가격이 여기잖아요.
네.
요렇게 떨어지다가도 어느 정도 떨어지면 다시 올리고 다시 올리고 요렇게 이걸 추세 상승이라고 하는 거죠.
음.
이렇게 올리는 거는 이들의 힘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 동안에 누가 샀고 얼마큼 샀냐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 놓고 얘가 떨어지는 동안 그러면 여기서 해볼게요. 이제 우리가 주가가 다 주가 예를 들어서 이거를 다 그려놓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이렇게 차트에 분, 차트, 기적 분석 보면은 설명하거나 책이 있거든요. 이건 사기예요, 사기. 왜냐하면 우리가 판단하는 거는 결과적으로 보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올랐다가 내려왔을 때 요 상황, 요 상황이에요.
음.
여기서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몰라요, 지금.
네네.
이렇게 모르죠.
음.
자, 그러면 지금까지 걸 잘 들어보시고 이제 대답을 한번 줘보세요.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만큼 얘네들이 힘에 올라갔어요. 그러다 떨어지기 시작해요.
네.
이때 나는 얘가 다시 갈 거야라는 뭘 보고 알 수 있겠습니까? 좀 전에 제가 여기서 산 사람들, 산 사람들의 힘을 믿는다 그랬잖아요.
저 그럼 파는 사람들이 얼마나?
파는 사람들이 세지 않아야 되죠.
네.
그렇죠? 세지 않아야 되죠. 일단 첫 번째, 얘들이 매집해서 올린 애들이 팔지 않았어야 돼요.
음.
얘들이 팔지 않았어야 돼요.
음, 음.
얘들이 여기까지 올려놓고 얘들이 몽땅 다 팔아버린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애들이 들어와야 돼요. 그럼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음, 음.
이걸 더 올릴 애들이면 얘들이 팔지 않습니다.
네네.
그래서 왜 수급을 볼 때 어떤 종목이 있는데 연기금이 사면서 막 올렸어. 기, 뭐 외국인 사면서 올렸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걔들이 올려놓고 다 팔아먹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주가는 떨어지는데 걔들이 하나도 안 팔았어.
네.
이게 매수인 거예요.
음, 음. 아, 그거는 안정적이다.
예, 이거는 이제 있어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걸 창구로 봐도 알 수 있고요. 창구, 이제 창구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느 증권사의 투신이냐, 연기금이냐 이런 걸 이제 우리가 분석할 수 있고, 나오거든요, 에이티에스에.
네, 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차트만 보고도 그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왜 알 수 있냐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 동안 얘들이 사고 또 올라오고 여기서 물린 애들은 막 팔고 그러니까 거래량이 막 생기겠죠.
네.
네.
그러다가 상투, 상투가 되면은 상투에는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거든요.
음.
좀 사례는 다 보여드릴게요. 이론적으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떨어지는 동안 여기서 산 사람이 팔지 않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네.
팔지 않은 건 차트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거래량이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어.
얘들이 팔면 거래량이 늘 수밖에 없어요.
팔지 않으니까. 네.
안 팔았기 때문에.
팔지 않으니까.
어.
안 팔았기 때문에 거래량이 없어요.
음, 음, 음.
얘들이 수급상으로도 팔지 않았고 거래량도 감소했고, 그러면 아 얘들이 지금 이, 이, 여기 올린 세력들이 세력이라고도 그냥 표현을 하는데 그게 뭐 누구이든 기, 예, 주체가 얘들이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아직 버티고 있는 거죠? 어.
그러면 이거 주가가 떨어지면 지네 손해 보는데 있겠어요? 음. 그러면 얘들은 다시 올린다고 이걸요. 그래서 얘들이 다시 들어오면서 여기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해 놨는데 무슨 표현이냐면은 어, 다시 거래량이 없이 떨어지다 떨어지던 종목이 거래량이 없이 다시 어느 날 거래량이 막 아침부터 보니까 막 거래가 생겨.
네.
이날 양봉이 생기면 아 이날 또 가격을 막 올리면서 사는 거예요.
네.
이제 또 올리려고 하는구나.
음.
이게 매수 타이밍이에요. 어. 이게 매수 신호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복잡하니까 이따 사례 보면 무슨 이해 다시 되실 거예요. 근데 이날 거래가 막 생겼는데 막 생겼는데 양봉으로 사지 않고 오히려 막 팔아버려.
네.
네.
밑으로.
네.
이건 확실하게 팔아야 됩니다. 이 다음에 있는 매도예요. 똑같이 요 그림 똑같이 생겼죠.
네.
네.
똑같이 생겼는데 올렸다가 내려오는 동안에 거래량이 없어요.
음.
그래서 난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다시 거래가 생기면서 음봉이 발생하면은 이거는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네, 네. 네.
아, 거래가 생기면서 떨어져.
예, 이거는 왜냐면 여기 했던 애들이 이익을 받거나 아니면 손절매해서 다 던져버리는 거예요, 이건요.
파는 거야.
얘는.
나 이 얘기 정말 많이 들었는데 들을 때마다 <laughs> 무슨 얘기가 돼. 뭐 쌍봉, 음봉, 양봉.
얘는 다 파는 거예요.
아니, 이제는 알겠어요.
이게 그거구나.
근데 양봉, 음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처음, 처음에 그랬지 않습니까? 양봉, 음봉 생각하지 마시고 이들이, 이들이 지금 얘를 지금 더 살려고 하는 거냐, 팔려고 하는 거냐, 이런 거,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지금 삼성전자를 갖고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저 한번 한번 보실까요? 사면. 삼성전자를 갖고 삼성전자의 상투가 언제 생겼냐? 일월 십일일 날 상투가 생겼잖아요.
네.
그게 언제냐면 요, 요 날입니다.
그때가 십만 원 정도 됐을 때인가?
요 날. 자, 여기 찍어 놓을게요. 그럼 한번 보세요. 저 화면을 보시면 저 밑에서 오만 육천 원서부터 저, 저 위에까지 계속 가파르게 올랐지 않습니까? 가파르게 올라놓고 저, 저 상투에 있는 날 밑에 거래량을 보면 거래가 엄청나게 많이 생겼죠.
네.
이 얘기는 뭐예요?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산 거예요? 네. 맞죠? 네. 반대는요?
팔기도 한 거죠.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판 거예요.
한쪽에서는 사고 팔고.
왜, 왜 주가가 더 올라갈 것 같으면 왜 팔았겠어요? 그날.
아, 저럴 때 거래량이 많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올라가는 주식은 거래량이 없어야지 더 가는 겁니다. 안 팔았다는 얘기예요.
올라가, 내가 어떤 주식을 갖고 있는데 매일 물어요. 이 주식 오늘 팔아야 돼요? <laughs> 오늘 팔아야 돼요? 맨날, 맨날 물으시거든요. 거래량이 없으면 팔지 않기 때문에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거래량이 폭죽이 생기면 안 되는 겁니다.
아, 처음 알았죠.
네.
반대도 똑같아요. 반대도. 주가가 폭락하잖아요.
네.
폭락한 상태에서 터닝은 언제 하냐면 밑에서 거래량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밑에서. 그건 무슨 얘기예요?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밑에서 거래량이 많이 생겼다는 얘기는 산 사람이 생긴 거죠.
산다는 거지. 떨어지니까. 예.
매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이걸 저는 매수, 매도 일 원칙, 매수 삼 원칙이라고 해서 매수 원칙, 매도 원칙으로 삼고요. 거래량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더 질문 더 드려볼게요. 여기서부터 요만큼 떨어지는 건 좀 많이 떨어졌는데 여기부터 약간씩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느슨, 아주 느슨하게 떨어졌습니까?
계속 떨어지고 있었네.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떨어지는 동안 요, 여, 한 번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서 이미 못 팔았어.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지는 동안 매일 고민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매일 고민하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이론대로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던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거는 지금 사람들이 막 갖다 던지려는 거예요? 아니면 막 갖다 살려는 거예요? 저 지금 저 제가 쭉 거는 그 기간 동안 몇 개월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개월 동안.
던지고 싶진 않은 것 같은데.
네.
그럼 사고 싶은 건요?
사고 싶은 거겠죠.
사고 싶었으면 올랐겠죠. 사고 싶은 것도 아니고 던지고 싶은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관, 지금 뭐 판단이 안 서는 거야.
예, 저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 관망세.
예,
판단이 안 서는 거야.
어, 어.
예, 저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남들이 다 뭐 판단이 안 서고 가만히 있다. 나도 가만히 있는 거죠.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예, 예.
어.
사, 군중의 심리가 그렇다는 표현을 드리는 거예요.
네.
사람들의 심리가 저거 저 상황에서는 사고 사고 막 그냥 막 이제 죽, 이제 지금 막 지금 당장 사야 돼 이런 마음도 없는 거고 당장 팔아야 돼 이런 마음도 없는 거예요.
아, 심리가.
그러다가 여기서는 이제 특이한 일이 벌어지긴 했는데 여기 이제 그 이제 총수 어, 삼 가석방 요거 때문에 기대해서 잠깐 올랐다가 그 다음에 곧바로 이유는 있어요.
쭉 떨어져.
곧바로 어, 쭉 빠졌는데 왜 빠졌냐면 이제 반도체 가격이 사 분기에 디램 가격, 고정 디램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요거 때문에 아무튼 빠졌는데 예, 외국인들이 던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빠졌어요.
저거 외국인들이 막 던지는 타이밍 아니에요? 네.
여러 날 굉장히 많이 빠졌죠.
근데 여기 빠지는 구간에 잘 보세요. 여기 빠지는 구간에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 빠지는 구간에 이렇게 보면은 밑에 보면은 이렇게 거래가 많이 늘죠, 이렇게. 이 얘기 뭐예요? 던졌다는 거예요.
던지는 거예요.
이렇게 팔고 싶은 게 많은 거예요.
네.
그죠?
이렇게.
그럼 저럴 때는 사, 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때 샀죠.
그러니까 저기 저때 안 샀는데 떨어지, 떠, 떨어지는, 에?
저때 샀죠. 샀지, 샀잖아. 내가 칠만 얼마 때 내가 좀 사야지 그랬잖아.
아, 나 그때 아 칠만 얼마 땐가?
저때 샀잖아.
아, 저때 샀어.
어.
저는 차트만 갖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도 있어. 예전에 주식할 때 보면 무슨 떨어지는 칼날을 받지 마라.
예.
그게 저건가 보다 지금.
어, 말은 많이
<laughs>
그럼 보세요. 지금, 지금 이렇게 계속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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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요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급락했지 않습니까?
네.
이게 하나의 음봉이에요. 많이 떨어진 거예요.
네네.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지금 약간 반등 줘서 외국인들이 요번에 요날 반등은 이유 또 다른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팔월 삼십일일 날인데 엠에스시아이 윈도우 드레싱이 있었습니다. 그 비중의 rebalancing이 있어서 그런 것까지는 여러분 알 걸 하지 마시고 그 이유 때문에 그랬지만 아무튼 요날 만약에 산다면 요날 사야 되는 건데 요건 매수 신호예요.
네. 네네.
요날은 이전에는 매수 신호가 한 번도 없었어요.
네네.
근데 그걸 떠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만큼 떨어졌잖아요. 근데 지금 얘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반등 주잖아요.
네.
자, 이 상태에서 느끼시기에 제가 질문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매수 매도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게 사람들이 막 사가지고 이제 막 이제 올라갈 거야. 이제 부지런히 사야 돼. 이제 지금 안 사면 늦어. 이런 느낌이 있습니까, 지금?
없어요.
없죠.
네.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던져야겠다는 느낌이 있습니까?
그것도 아닌데.
정, 그게 정답이에요. 그게 차트예요. 정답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차트입니다.
지금은 관망인데?
근데 지금 사야 된다라는 이론적인 얘 바탕은 있습니다. 어떤 바탕이냐면요. 얘가 여기 저기 칠만 이천 원, 칠만 삼천 원 갔을 때 삼성전자가 올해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차트만 너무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되게 무식하다 그럴까 봐 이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삼성전자의 어, 삼성전자의 올해 오피 영업이익이 오십 조에서 오십삼 조 정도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이 지금 시가총액이 오백 조예요. 그래서 multiple 피이알이 열 배가 약간 안 됩니다. 열 배 정도 돼요. 우리나라 전체 시장의 피이알이 열한 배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이 밑으로 가면은 제가 여러 방송에 얘기했는데 이 밑에서 밑으로 던지면은 그거는 바보탱이다. 그건 무식하게 거래, 거래하는 거다. 그건 중대한 위기가 발생할 때 밑으로 파는 건 내가 이해가 되는데 이 밑으로 파는 건 말이 안 된다. 이런 정, 그거는 기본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는 아예 빠지지 않는 거죠. 이제. 그래서 여기는 빠지지 않을 거라는 어, 바닥은 확인했다. 저희가 이제 시황하면서 방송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이제 바닥은 확인했다. 그럼 바닥 확인했으니까 이제 여긴 더 안 빠질 거니까 지금 사면 되겠네? 아니, 왜, 왜 지금 사요? 남들 사고 싶을 때 사야지 된다라는 거지. <laughs> 그렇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삼성전자를 예를 든 겁니다.
근데 저렇게 막 떨어질 때는 또 앞에 육자 보인다? 막 이랬다고. <laughs> 그래서 야, 앞에 육자 보이면 사! 이랬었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의 심리가 녹아있는 차트를 보면서 내가 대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가치를 갖고 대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요. 어, 통상적으로 주식시장은 때때로 비합리적인 이성, 그래서 비효율적 이성으로 인해서 이게 움직인다고요. 그래서 자기 가치 대비해서 급격하게 떨어지는 경우는 자기 가치에 비해서 급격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네.
그거는 기본적 가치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차트를 말씀드리는데 또 차트만 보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건 아니고요. 어, 왜 우리 기본 가치 분석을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기본이기 때문에.
예, 그건 기본이고요. 얘 가치가 어느 정도 되면은 저평가구로 가, 어느 정도 되면은 고평가로 가. 이제 요거는 생각해 두되 내가 이 종목을 언제 사고 언제 팔 거냐는 사람들의 심리에서 이제 얘, 이건 아, 많이 올라와서 사람들이 팔려고 하는 거야. 이제는 좀 이제 살려고 하는 거야. 이런 것들은 사람들한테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 저기 사람들의 심리가 녹아있는 게 이 차트이기 때문에 차트를 이렇게 보면은 아, 지금 이, 이 차트가 지금 사람들 살려는 거야, 팔려는 거야, 나는 관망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셀코TV 멤버십이 선사하는 특별 콘텐츠. 셀코TV 멤버십 가입하고 특별한 혜택을 받으세요. 멤버십 혜택 하나. 셀코티비만의 유니크한 이모티콘과 배지. 멤버십 혜택 둘. 재테크 찐 고수에게 듣는 일대일 비밀과외. 연금박사 이영주. 행복한 노후를 위해 꼭 알아야 할 연금에 대한 모든 것. 미국 주식 장우석. 미국 주식을 시작하고 싶은 당신을 위한 실전 노하우. 진짜 주식 이나무. 부의 추월 차선에 오르기 위한 진짜 주식 공부. 멤버십 혜택 셋. 접시도사가 알려주는 일대일 운세 상담. 구독 버튼 옆 가입을 누르고 이 단계 중 원하시는 단계를 선택 후 해당 금액을 결제하면 끝! 셀코TV 멤버십과 함께 부자 되세요!
이런 그 선수가 되기 위한 것을 조금 그 기간을 단축시켜 드리기 위해서 오늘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셨고, 또 하나는 또 더 단축시켜 주기 위해서 가지고 온 그 상자 안에 들어있는 게 있죠.
네, 좋은 말씀.
아, 이거 선물로
예.
지난 오월에 책을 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뭐 좋아해 주셔갖고요.
네.
그래서 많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어, 좋아요.
<laughs> 많이, 많이 나갔고요. 근데 어, 쉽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어렵다 하시는 분도 있고 다 다르긴 해요. 근데 저는 굳이 뭐 만약에 어렵게 의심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이걸 꼭 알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laughs> 그냥 아무튼 근데 제가 차트는 사람의 심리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어떤 관점을 갖고 보면 좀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어려울 때는 한 번 더 읽어보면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오늘 알려주신 매매 타이밍에 대해서 네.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 바로 이것, 네, 매매 기술을 한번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시간 되면 짧게 하나만 더 말씀 좀 드릴게요.
네.
그 아이에스에이 우리 방송 해드렸나요? 시청자분들께?
아, 해주시죠. 네.
지금 아이에스 계좌가 각 증권사에서 뭐 지금 뭐 뭐라고 할까요? 경쟁적으로 유치하려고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건 이제 증권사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고요. 제가 지난 이십육 년 동안 있으면서 절세 상품으로 나온 것 중에는 예전에 근로자한테 절세 상품 한번 나왔고요. 그 이거 빼고는 아주 파격적인 상품이 나왔어요. 아이에스에이 상품이. 그냥 다른 거 다 빼고요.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아이에스에이라는 상품이라고 하는데 그냥 계좌입니다. 계좌, 이 계좌를 전 금융권, 은행의 증권사가 하나뿐이 못 만드는 거고요.
네네.
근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어, 금융소득세라 그래서 우리 흔히 얘기하는 양도소득세 내야 되거든요. 주식을 사서 팔면은 오천만 원 이상이면 이십 퍼센트 세금을 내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 계좌에서는 면세입니다. 세금을 안 내요.
어, 어.
일 년에 근데 한도가 있어요. 일 년에 이천만 원씩 오 년 동안 일억의 한도입니다. 음. 일억의 한도. 근데 가족들 한, 개인별로 하기 때문에 가족이 네 명이면 네 개를 해서 사억 원 내가 세금을 안 내고 투자할 수 있는,
사억을 벌어도?
아니 일억 갖고 백억을 벌어도 돼요.
어,
그러니까 한 명당 일억씩 넣을 수 있으니까.
그 통장에 들어있는
어.
오 년, 오 년 동안.
돈으로 하는 거는.
그런 상품이 요번에 처음 나왔어요. 요번에 그 소득세법 개정으로 나온 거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고 있고 특히 젊은 분들은 저는 무조건 하시라고 지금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축하듯이 해가지고 제가 저축하기를 꼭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올해 일 년에 한 이천만 원, 뭐 이천만 원이 큰 돈이지만 젊은 분들한테는 어떻게든지 아직 이천만 원, 또 그 다음에 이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만들어 놓으면 죽을 때까지 이 돈으로 일억이, 아유, 꿈을 크게 하세요. 백억이 될지 이백억이 될지 모르잖아요.
아, 그 통장을 통해서 거래되는 주식이나 이익은 음.
이익에 대해서는, 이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펀드나 아니면 뭐 은행 예적금 할 때 우리가 보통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 내거든요. 이거는 분리과세하고 구 점 구 퍼센트예요. 이런 절세 상품이 없었어요. 이거는 꼭, 꼭 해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증권사마다 다 있다.
예, 꼭 해야 됩니다. 예.
예, 자신이 거래하는 증권사에 가서 계좌 트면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다시 한번 꾹꾹 눌러주시고 오늘 박병창 부장님이 준비한 매매 기술 많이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탐나는 재테크 교보증권 박병창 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